손아뽕 들을 때마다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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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을 때마다 맵이 안 좋았던 것 같아. 노래는 좋은데 손아뽕에 취하면 막 몸이 들썩들썩이는데 들어갈 때마다 몸이 좀 이상한 애들이 있었던 것 같거든? 이번엔 안 그러길 바랍니다. 먹보가 있는데 희소식인데 이거는? 희소식이죠? 아, 이거 죽어버렸네. 일 번 눌렸는데. 피반에다가 저기 일단 버리고요. 왔다! 하자! 깨자! 그들이 오셨다! 전판에 그들이 오셨다! 아, 네, 렉도 오셨다. 아, 너 몸만 오지 왜 렉이 따라왔어! 아! 아! 아니, 왜 사십육 단 돌 땐 멀쩡하더니 왜, 왜 try를 시작하면 스킬이 안 눌리는 거 보여요? 이거 지금 몇 번 누르고 있는데 내가. 와, 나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? 아, 진짜. 아니, 여러분, 이게 말이 됩니까? 진짜 말도 안 되는 상황 아닙니까, 이거? 아, 힘 빠진다, 또. 아. 껌 먹고 기분 전환했더니 껌 하나 더 필요할 것 같은데. 이제 한 통 필요할 것 같은데? 하나로 안 될 것 같은데? 아, 바람. 이게 렉이 몹이 많으면 걸리는 건가, 진짜?
네 약점을 보인다. 염원을 느껴라.
준비되지 않았어. 아직 안 폭풍이 내리친다. 준비되지 않았어.
소나뽕 한 대 더 맞아야 될 것 같아. 소나뽕 한 대 더 맞아야 돼. 뽕이, 뽕이 필요해, 지금. 스팀팩이 필요합니다, 지금.
제대로 잡았군. 기다려. 아직 안
야, 한 대 맞았는데 죽는 건 좀 아니지 않냐? 해탈 켜져 있었는데? 이게 지금 정예가 두 마리거든요? 두 마리. 뒤쪽에 있는 몹을 정리를 하면서 저쪽에 폭장을 전이를 시켜서 데미지를 나눠주고 다시 끌고 가는 식으로, 그런 식으로 하고 싶은데 렉이 오셨어요. 네, 하고 싶은 건 내 맘이고 렉이 오셨어요. 또 희망 고문도 안 하네. <clears throat> 버려야겠다. 아깝긴 한데.
아직 안
따라오네? 나 너네 바란 적 없는데? 안 갚음이라 그런가?
준비되지 않았어.
아, 구 분. 아, 구 분. 해탈 잘 키고 바닥 잘 깔아서 이거 정리하고 이쪽으로 넘어가면 뭐가 있겠지? 정예가 있으려나? 봐보자. 정예 없죠? 정예 없고요. 어, 렉 안 걸리길 바라면서. 아, 정예 있네!
기다려.
걸린다, 렉! 죽는다, 나! 으아!